내가 지켜봐주기.
일주일에 한 번 너무 많다. 나 바쁘고 피곤한데.
저 매일 이야기한 건데?
에?
하연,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호연입니다. 저희가 이제 같이 살잖아요. 같이 살면서 저희가 지켜야 될 동거 수칙 같은 걸 정하기로 했거든요. 내일이 그 촬영을 하기로 한 날인데 제가 일부러 혜연이한테 좀 무리한 요구를 해보려고 해요. 무리한 요구를 했을 때 혜연이 반응이 어떨지, 그리고 제가 어떤 무리한 요구를 할지.
하연!
기다려봐. 내가 할 거야. <laughs> 네 여러분, 여러분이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리신 오늘은 결혼 수칙 정하기 시간입니다.
같이 살면서 서로 지켜야 할 결혼 수칙이나 바라는 사항을 10개에서 20개 정도 적어봤습니다.
오늘 이 시간을 빌어서 좀 서로에게 바라는 점이나 고쳐줬으면 좋겠는 거, 이런 걸 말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준비됐어.
네.
아, 바라는 점이 좀 있긴 해요.
오빠는 저한테 바라는 게 많아요.
시작부터 아슬아슬하다?
<laughs>
좀 뭐가 있을까? 우리 말고 다른 사람들이 조금 많이 싸우는 문제가.
생활 습관.
뭐 예를 들면 뭐 쿵쾅거리고 걸어 다니다던가 뭐 그런 거?
네.
너무 혜연이가 발 소리를 내면서 걷고 다니길래 혜연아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아랫집에서 싫어해 이야기를 하니까 한 두 번 정도 이야기하니까 어느샌가 혜연이가 걷는 소리가 안 들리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다녀.
그래서 뭐지 하고 보니까 이러고 이러고 걸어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되게 고맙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 것처럼 혜연이가 배려를 많이 해줘서 저희는 좀 잘 안 싸우는 것 같아요.
맞아요. 아직 한 번도 싸운 적 없어요.
네?
왜? 저는 첫 번째로 우리 약간 계약하는 것처럼 하자.
아, 알겠습니다.
을은 주말에 하루 갑과 데이트한다.
아, 네네. 주말에 하루요?
네.
아, 그리고 당연한 거죠. 사실 매주 이렇게 데이트한다는 거는 어려움이 있을 것 같고, 제가 정한 건 최소 한 달에 한 번은 예쁘게 꾸미고 데이트를 하던가 여행을 가기.
그치, 그치, 그치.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어때, 괜찮나요?
좋아요.
매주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그럼 그렇게 하는 걸로 합의해 볼까요?
네.
체크.
아, 서기를 하나 더 써야 되네.
아, 너 그거 적도록 해. 알겠지?
그치? 2번. 출퇴근 시 문 앞에서 인사해주기. 저는 저희 집에서부터 아버지가 오시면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고 그러거든요.
혜연이 들어갈 때 아무도 안 반겨주시던데? 그럼
했나! 이렇게 나오셔.
그래?
엄마가. 응. 매일 밤 자기 전에 애정 표현하기.
알겠습니다.
네.
근데 이건 결혼 수칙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 않나요? 이거는 그럼 나중에 정리를 할 때 정리를 하도록 하자, 그지?
알겠어.
다음 제가 말해볼게요.
네.
이건 좀 혜연이가 좀 의아해할 수도 있는데, 어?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결혼 생활의 로망? 약간 출근 시간에 맞춰 아침밥 차려놓기. 어때요?
네.
<laughs> 반응이 왜 그래? 사실 혜연이가 아침에 여유가 있긴 하잖아. 아침 시간에. 네?
해줄 수 있어.
아, 해줄 수 있어. 오케이.
연습해볼게요.
그럼 오케이. 이렇게 되니까 내가 약간 어깨뽕이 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연습해볼게 그럼.
그래 그래. 착해 착해.
다음 나은가요? 귀가 시간이 늦어질 경우 미리 말해주기. 오빠 잘 지켜주긴 하지.
아, 네. 오케이. <laughs> 아니, 약간 너무 당연한 걸 말하니까.
서로 함께하는 취미 갖기.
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네.
<laughs> 힘들어도 같이 좀 요리를 해먹어보고 싶어.
요리.
같이.
요리 아주 찬성입니다. 요리를 하는 취미도 좋을 것 같고, 운동도 좋을 것 같고. 혜연이, 그렇지, 좋지.
골프, 골프.
혜연이가 좋아하는 거는 뭐였지? 넷플릭스 보기?
어.
그것도 좋지.
응.
특별한 일이 있지 않는 한 평일에는 취침 시간 방해하지 않기.
아, 그치.
자려고 준비했는데 막 못 자게 하고 그런 거는 내가 피곤하더라고.
내가 그랬어? 언제? 알았어.
서운한 것 같은데 표정이. <laughs>
<laughs>
뭐였지? 운동 그리고 건강 관리에 신경 쓰기.
응. 나도 이거 적으려고 했는데 내가 실천 못할까봐 지웠어. 내가 그날일 때 기분 맞춰주기.
아,
왜?
알겠습니다.
왜 방금 그런 표정이지?
아니, 오늘 모든 많은 남자분들이 그렇겠지만 마음으로는 항상 이렇게 좋게 대화할 때는 쉬워, 진짜 쉬운데 막상 그 상황이 되면 나는 피해자라고 생각이 드는 거야.
아.
가만히 있는데 갑자기 뭐라고 하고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아.
아, 알았다고.
<laughs> 자, 다음.
네.
이거는 뭐 우선 말부터 하겠습니다.
왜?
아, 카메라 보세요. 저녁에 제가 퇴근하고 오면 물 받아놓고 발 씻겨주기.
응. 응. 어? 내가 퇴근 시간이 더 늦은데 어떡해?
아, 일주일에 몇 번은 빨리 할 때도 있잖아요.
왜? 그런 거 취미 있어?
아, 그냥 뭐 약간 뭔가 좋을 것 같아서.
아, 약간 오빠는 결혼 로망 같은 거를 적어놓은 거구나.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난 발 좀 이렇게 닦아줬으면 좋겠어.
아, 호연이 오빠 발냄새 나는데 큰일 났다.
약간 이런. 안 나게 할게.
<laughs> 알겠어.
아, 가능해?
응, 간지럽힐 거야, 이렇게.
오. 아, 장난치면 안 돼. 이렇게 정성스레.
왜? 일주일에 한 번 너무 많다. 나 바쁘고 피곤한데.
저 매일 이야기한 건데?
에?
아니, 좀 존경하는 마음으로 할 수도 있잖아.
뭐? 존경?
발을 닦으라고?
<laughs> 오, 깜짝아. 이거 좀 예민한 문제인데 용돈을 정할까 합니다.
네.
좀 제가 나이도 약간 있고 하다 보니까 조금 제가 용돈 조금 더 받았으면 좋겠어요.
어?
저는 50만 원, 혜님은 20만 원.
네.
아, 나는 아무래도 나이도 있고 하다 보니까 너보다 쓸 일이 좀 더 있잖아.
난 어려갖고서 쓸 일 많은데?
<laughs> 아, 그런 게 어딨어.
싫어요.
<laughs> 지랄이야.
<laughs> 그리고 이렇게.
아, 카메라 끄고 이야기하자. 최소 주 2회는 서로의 부모님께 연락하기.
헉! 오, 그래, 좋아.
어때요? 네.
저도 말할래요.
네.
서로의 부모님을 내 부모님처럼 사랑하고 감사함 갖기.
오케이.
오케이. 결혼 생활 중에서 발생하는 문제는 대화로 풀고 집 나가지 않기.
집을 어떻게 나갑니까?
아, 그러니까 아, 됐어, 알아서 해 이러고 잠깐 바람 쐬러 간다거나.
아, 방송방을 그런 용도로 쓰는 건 어때?
아, 그래.
대신에 누가 감정을 추스리기 위해 들어갔을 때는 방해하지 않기.
그래.
가서 뭐 컴퓨터를 하든 자든.
근데 귀엽다.
왜?
너무 귀엽다.
마지막입니다.
네?
이거는 조금 약간 논란의 여지가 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왜 이렇게 많아. 김논란 씨?
아, 좀 부끄러운데. 내가 밤늦게 똥 쌀 때 지켜봐주기.
에이, 또 컨텐츠라고 무리했구나.
아니야, 진짜로 왜 뭘 무리를 해. 나 밤늦게 볼일 보는 거 본 적 없지?
어.
나 그거 되게 무서워해.
왜?
아, 무서워. 혼자 이거 못 도망가잖아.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떻게 봐, 그걸.
아니, 사랑하는 사이인데 그걸 못 봐? 못 봐? 난 너 볼 수 있어.
아니, 안 봤으면 좋겠어.
<laughs> 부부잖아. 지켜봐주는 사람이 필요해. 이렇게 눈 마주치고 아이 컨택하고 있는 사람이 필요해.
아, 싫어! 대답 싫어요.
아니, 이런 부탁 들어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뭐야?
아, 멀리서라도 여기 앉아있으면 되잖아. 안쪽에서 볼일 보면.
아, 그래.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지켜봐줘야 된다. 내 눈 앞에.
<laughs> 결혼 전에 얘기했어야지, 그런 건.
결혼 안 하려고?
아니, 버릇을 바꾸고.
<laughs> 새벽에 이렇게 볼일 보는데 예를 들어서 귀신이나 도둑이 나타났다 치자.
응.
똥 싸고 있으니까 도망을 못 가잖아.
응. 그럼 나도 그 귀신 봐야 되잖아.
너가 있으면은 우리가 강력해지잖아.
아.
가능해? 약간 좀 충격받은 것 같은데?
좀, 아, 솔직히 똥 보는 건 좀. 귀여워.
그러면 저희 연스커플의 동거 수칙 정하기 여기서 끝.
끝.
사인하시죠, 여기다가.
빠염!
빠염.
왜?
나한테 이런 트라우마가 있는지 알았어?
왜 생긴 건데? 예전에 유체 이탈하다가?
아, 없으니까 모르지.
뭐가 없어.
<laughs> 이런 트라우마가 없으니까 모르지.
무슨 소리야?
<laughs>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대? 뭐뭐 가짜일지 맞춰봐.
똥.
너 안 돼, 보지 못해.
다시 보자. 용돈?
맞아.
뭐야, 뭐 이런 콘텐츠가 다 있어. 난 진짜 진지하게 적었는데.
약간 무슨 생각 들었어? 내가 이런 이야기 하는 거 볼 때?
아, 나는 오빠 욕먹을까봐 걱정했어.
아, 그래?
다시 찍어야겠다.
왜? 너 너무 반응이 없어서? <laughs> 다 해준다 그래서? <laughs> 그러니까 다 해주겠대. 난 원래 막, 아니 그걸 어떻게 해. 아니 내가 오빠 발을 왜 씻겨줘. 난 약간 이런 걸 생각했거든. 근데 그래? <laughs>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다 이러길래. 여러분 오해하셨죠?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출근 시간에 맞춰 아침밥 차려놓기. 조선시대 임금입니까? 퇴근하고 오면 물 받아놓고 발 씻겨주기.
아, 이것도 좀 어이없긴 했어.
어이없었지. 그 다이 가서 여기다 놓고 나는 그냥 이러고 딱 이러고. 호연 용돈 50, 혜연 용돈 20.
아, 맞아. 그때는, 아, 근데 내가 하필 보류하자고 한 게 돈밖에 없네?
아, 그러네. 그리고 밤늦게 똥 쌀 때 지켜보기.
아, 이거는, 아, 근데 그냥 단순하게 그냥 안 지키면 되지? 이렇게 생각해.
안 지키면 되지?
<laughs> 구라, 구라.
프레디.
취침 시간도 장난이야?
아, 진짜야.
알았어.
<laughs> 결혼하면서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는 거는 대화로 풀면 되는 거고, 내가 서로 상대방에게 해주지 못하는 거를 상대방에게 요구하지 않으면 이런 문제로 싸울 일은 없다 생각해.
응. 응.
노력할게.
응.
너도 노력하렴.
응.
고마워.
응. 그러면 저희 결혼 수칙 지키면서 행복하게 살게요. 빠이언!
행복하게 안녕.
응? 안 꺼졌네.
<laughs> 걸렸네.
아, 뭐 할라 그랬어.
<laughs> 아, 그만 좀 봐. 왜 자꾸 아리씨를 봐.
아니! 누가 봐도 <clears throat> 이런데.
<laughs> 아, 유튜브 각 좀 잡으려고 그랬더니.
아, 진짜 각 좀 잡지 마.
아유.